오늘 저는 천국에 관한 설교를 좀 준비했습니다. 수명이 길어지고 세상 살기가 좋아지면서 천국에 관한 설교는 사실 매력을 잃어버렸죠. 하지만 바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라면 날마다 천국을 사모해야 하는 줄 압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 이하를 보면 이 사람들은 하고 나옵니다. 바로 앞에 등장한 아벨이죠. 그는 의로운 제사를 드리려다 형 가인에게 돌에 맞아 죽은 사람입니다. 또 그 다음은 하나님과 즐겁게 동행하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천국으로 간 에녹이죠. 또 온 세상이 타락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을 때 홀로 외롭게 방주를 만들었던 노아가 그이고요. 고향을 떠나 하나님이 가라시는 명령을 따라서 정처 없이 떠났던 아브라함과 사라가 그들입니다. 이렇게 위대한 구약시대 믿음의 선배들은 하나님이 천국을 주시겠다라는 약속을 받아서 믿다가 이 세상에서 누리지도 못하고 떠났습니다. 그냥 평생 그저 쳐다보고 얻지도 못하고 멀리서 사모하다가 나그네처럼 그렇게 살다가 갔습니다. 그럼에도 성경은 이런 위대한 선배들을 우리 앞에 소개하면서 너희들도 그렇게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한 천국을 바라보며 환영하며 사모하며 살아라. 십삼 절에 나오는 이 환영하다라는 말의 원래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사랑하는 이나 가족이 배를 타고 먼 곳에 갔다가 돌아온다라는 소식에 사람들이 바닷가에 모여 섭니다. 배가 항구 가까이 다가오면 배 위의 사람들은 자신을 반기기 위해 나온 식구가 있는지 고개를 쑥 빼고 살피다가 그렇게 발견하게 되어지면 너무 좋아서 소리를 마구마구 지르며 기뻐하죠. 위대한 믿음의 선배들이 그렇게 천국을 바라보고 환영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바로 바른 신앙의 모습이라는 거죠. 이렇게 천국을 사모하며 살려면 적어도 두 가지는 알아야 합니다. 먼저 그 천국이 어떤 곳인지, 그리고 그 천국을 산다라고 말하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먼저 천국이 어떤 곳인지를 알아야 하는데 저는 말씀 전하기가 매우 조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한 번도 가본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천국을 눈으로 보듯 그렇게 상세하게 설명해 주시질 않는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유한한 눈으로는 그 천국의 영광을 다 볼 수가 없다는 거죠. 우리의 좁디 좁은 가슴으로는 천국의 그 큰 기쁨을 다 담을 수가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너무 잘 아신다는 것이죠. 하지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위대한 믿음의 선배들처럼 천국을 사모하며 살 수 있을 만큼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천국은 어떤 곳일까요? 우선 그 천국은 저주가 없는 곳입니다. 인생의 죄로 만물이 저주를 받았습니다. 이 세상 악하고 고통스러운 것들, 허무하고 비참한 것들, 우리는 한 생을 살면서 얼마나 많은 눈물을 쏟으며 살아갑니까? 그러나 천국에 가면 이 저주가 완전하게 우리에게서 떠난다는 것입니다. 저주 때문에 날마다 눈물 흘리며 살아가던 그 인생이 이제 그 천국에 가면 그 모든 눈의 눈물을 하나님이 닦아 주신다는 거죠. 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 하반절부터 나오는 말씀을 제가 대신하여 읽어드리면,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고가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그때는 저주의 결과인 죽음이 다시는 우리를 괴롭히지 못합니다. 고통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는 우리를 괴롭하지, 괴롭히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땅에 사는 동안 서러워서 억울해서 흘린 눈물들, 때로 그 눈물을 삼킨 일 또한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 모든 눈물 이제 하나님께서 닦아 주신다는 거죠. 천국은 이렇듯 저주가 사라진 영원한 평화의 나라입니다. 더 이상 정글에서 동물들이 서로 먹고 먹히는 그 피비린내 나는 혈투를 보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의 폭력 또한 사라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십일 장 구 절의 놀라운 예언을 우리는 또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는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멘. 천국에서는 남을 해치는 일도 없고 상하게 하는 일도 없습니다. 왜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저주 대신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찬송의 소리가 가득한 곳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생각만 해도 여러분 가슴이 뛰지 않습니까? 그런 감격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이런 은혜 주시기를 우리는 매일같이 기도해야 한다라는 거죠. 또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모든 불만이 완전히 충족되어지는 곳입니다. 땅에서의 가장 큰 기대, 여러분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사랑하는 이와의 결혼 정도로 우리는 표현해 볼 수 있을 줄 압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기대했던 결혼 생활이 때로 가장 불만족스럽기도 한 것, 여러분 다 잘 경험하고 계시죠? 두 사람이 너무 사랑해서 결혼을 했지만 마치 유리그릇처럼 그렇게 깨지기 쉬운 불완전한 결합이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부부가 만나서 느끼는 그 만족, 그 행복도 물론 크겠지만 그것이 얼마나 쉽게 날아가기 쉬운 가랑잎과 같은 것인지, 또 그것 또한 나이 들고 세상을 떠나면서 서로가 나뉘어지게 되어지면 과거에 좋았던 것, 행복했던 그 모든 것이 단 한 가지도 남아있지 않게 되어진다는 것, 너무나 허무한 것임을 우리는 또한 체험하게 됩니다. 그렇게 갈구했던 결혼의 행복, 그 만족도 바로 이 땅에서는 완전히 누릴 수 없지만 천국에서는 그 기쁨 이상의 것을 온전하게 누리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천국에서는 남자는 여자라는 동반자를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고 여자는 남자라는 보호자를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여자나 남자가 완전한 존재가 되어지기 때문인 것이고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남편, 남편들이시여 드디어 아내로부터 해방되어지실 것입니다. 아내들이시여 남편으로부터 이제 완전히 해방되어지실 것입니다. 할렐루야가 막 외쳐질 것 같은데, 천국에서는 이 결혼 생활의 행복과 만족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그렇듯 완전하고 만족스러운 인간 관계를 누리며 살게 되어집니다. 세상에 누리던 그 어떤 사람의 친밀함보다 더 기가 막힌 그 친밀함을 누리면서 영광스러운 행복을 맛보게 되어질 것이다 라는 거죠. 이게 천국입니다. 결혼 생활뿐만 이겠습니까? 다른 모든 곳에서 바로 우리는 완전한 만족을 누리게 되어질 겁니다. 여러분, 머릿속으로 한번 상상해 보시죠. 우리는 지금 육지에 있지만 저 바닷가에 있는 것처럼 시원한 바람이 불고 파도 소리가 들려오고 또 각종 새들이 지저귀는 그 새 소리를 숲에서 듣듯 듣게 되어지고 가을날 붉게 타오르는 그 석양, 그리고 그 노을들을 바라보게 되어지고 또 먹을 수 있는 모든 신선한 과일들을 싱싱한 이빨을 가지고 베어 물 수 있는 그곳, 더 이상 틀리 않아도 됩니다. 비싼 티켓이나 어떠한 대가를 요구받지 않으며 누구나 원하는 대로 듣고 보고 맛보는 세상, 그곳이 천국이라는 겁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천국은 이 정도에 그치지 않습니다. 생전 듣도 보도 못한 상상을 초월한 즐거움과 기쁨을 가져다 줄 더 좋은 것들이 가득한 곳, 그것이 바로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도 천국을 사모하려고 하는 마음이 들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목석이거나 제 설명이 별로 신통치 않아서일 것입니다. 세상에서 최고의 감동적인 아름다움들을 경험했을지라도 그것은 사실상 천국을 아주 조금 맛본 정도에 불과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체험하는, 그래서 그 불만족, 갈증, 허접함, 이 모든 것은 다 우리를 저 천국을 향하도록 만들게 하는 길가에 세워둔 천국 표지판이라는 것입니다. 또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천국은 밤낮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곳입니다. 아멘 소리가 적은 이유를 저는 잘 압니다. 한 시간 예배도 힘든데 밤낮 없이 예배를 드린다니 보통 고역이 아니겠구나.
하지만 이것은 다 인간적인 생각이겠죠. 천국에서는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그 존재가 최고의 기쁨이고 행복이고 만족이 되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그래서 모든 것에 대한 존재의 의미를 다 잃어버리는 곳이 바로 저 천국이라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선하심, 지혜의 그 광선이 충만한 곳, 그곳이 바로 천국이라는 거죠. 따라서 예배만큼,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만큼 천국을 천국되게 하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천국의 예배 장면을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에서 십 절까지 내용을 잠시 소개하고 있습니다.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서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보고 보아도 또 보고 싶고, 사랑해도 또 사랑하고 싶고, 찬양해도 지치지 않고 또 부르고 싶은 그것만큼 행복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천국은 하나님을 그렇게 찬양하는 곳입니다. 이처럼 천국은 저주가 없고 오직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한 곳, 또 천국은 모든 불만이 충족되는 완전한 만족을 경험하게 되는 곳, 그리고 천국은 우리의 완전한 만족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밤낮 경배하는 곳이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천국을 알았다면 우리가 해야 할 아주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천국을 열렬히 사모하는 거예요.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 왜냐? 먼저 그 천국을 열렬히 사모해야 하는 이유는 세상에 깊이 빠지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이 세상은 천국을 가리는 그림자가 너무 길고 짙게 깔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천국보다 세상을 더 편안하게 여기게 되어진다는 거죠. 이 세상을 떠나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연세가 백십 세가 훌쩍 넘어선 분에게 어떤 신문기자가 찾아갔다라고 합니다. 할아버지, 소원이 뭐예요? 내일도 눈을 뜨고 있는 겁니다.
이런 생각은 사실 너무너무 견고해서 부수기가 어려운 요새와도 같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주는 모든 즐거움을 다 누리기 전에는 결코 저 천국이 아무리 좋은 곳이라 할지라도 빨리 가고 싶지 않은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야 이렇게 살아도 이상할 것이 없겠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이런 생각에 갇혀 살게 되어진다면 사실 스스로 망하는 길을 택하는 것입니다. 그만치 세상은 흔히들 이야기하는 안개와도 같은 곳이다라는 거죠. 따라서 어떤 이는 천국을 사모하라 라고 말하면 흔히들 현실 도피자 또는 염세주의자라고 생각하는 경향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위에 더 완전하고 영원한 것을 사모하는 그 태도는 긍정이자 전진이지 결코 도피나 염세가 아니라는 겁니다. 도리어 악하고 허무한 이 세상에 집착하고 일시적인 그림자들 그 뒤에 숨어서 영원한 것을 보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자들이 도리어 도피자들이라는 거죠. 따라서 헛되고 일시적인 것에 숨어 사는 비겁한 도피자나 세상에 푹 빠져 인생의 에너지를 그렇듯 쉽게 쏟아버리기 쉬운 그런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천국을 열렬히 사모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또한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천국을 사모해야 합니다. 아담의 원죄로 저주받은 이 세상은 바로 우리를 낙심하게 하고 슬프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것들이 너무 많죠. 세상의 고통과 슬픔을 우리가 빠짐없이 날마다 보고 듣게 되어진다면 사실 우리는 밥 숟갈 들기가 어려울 겁니다. 날마다 치를 떨면서 어디 구석 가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벌벌 떨고 있을지도 몰라요. 이런 세상에서 우리가 절망하지 않으려면 천국을 사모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참 여러 가지 불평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공부는 어렵고 돈은 없고 건강도 잘 따라주지 않고, 그런 그때 동료가 사역하는 진주에 초대를 받고 가게 되어졌는데 그 친구를 가르쳐준 형님이라는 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당시 나이가 사십쯤 되셨는데 불의의 교통사고로 이십 년째 방에 누워서 생활을 하고 계셨습니다.
친구 전도사에게 가장 영향력을 많이 끼쳤던 그분은 지난 사고나 그 사고로 부모님을 한꺼번에 잃어버린 일이나 자신이 영원히 정상인으로 살아갈 수 없다라는 그 어떤 사실로도 자신을 불행하게 만들거나 하나님을 부인하게 만들지 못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순간 저는 뒤통수를 아주 세게 얻어맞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도대체 누가 정상인이고 누가 환자인지, 누가 누구를 안타까워해야 하는지 숙연해지면서 저의 불평들이 너무 부끄럽게 여겨졌습니다. 환한 웃음을 지어 보이셨던 그분의 인상은 삼십 년이 지난 지금도 잘 잊혀지질 않습니다. 그분을 통해 천국을 살아가는 사람의 마음, 천국을 살아가는 사람의 그 표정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저는 제대로 보았다라는 겁니다. 고통의 공포에서 자유하고 죽음의 공포로부터 자유하고 수술을 앞두고도 그 불안에서 자유하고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고 자유할 수 있는 사람, 그들은 바로 천국을 사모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영원한 나라를 보는 눈이 활짝 열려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낙심하지 않으려면 그래서 천국을 사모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선한 일에 헌신하기 위해서 우리는 천국을 사모해야 합니다. 천국을 사모한다라는 말은 세상을 빨리 등진다라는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로 선한 일에 더 적극적인 사람이 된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주님이 값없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모든 죄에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항상 우리 마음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믿음 안에 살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가 뭘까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상에서 선한 일을 많이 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그 선한 일을 통해서 이 세상을 복음으로 구원하라라는 거죠. 그래서 성도는 모든 악을 대하여 선한 싸움을 싸우는 사람들입니다. 고통하고 가난한 이웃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돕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자들에게 하나님은 천국의 상급을 약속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을 위해서 가장 많이 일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폭정이 난무했던 로마 제국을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로 바꾼 주역은 바로 천국을 사모하며 살던 사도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백오십 년 전 우상 숭배와 갖가지 악습에 시달리며 고통하는 이 땅의 백성들을 건져내고 살기 좋은 세상으로 바꾸는 데 헌신했던 이들, 그들은 바로 예수 천당을 외치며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던 위대한 믿음의 선배들이었습니다. 화극헌대 이들 모두는 천국을 사모하고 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따라서 누가 이 세상을 위해서 가장 많이 일한 사람들입니까? 라는 질문 앞에 저는 당당히 천국을 가장 많이 생각하고 사모했던 사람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의 타락으로 성도들이 이 천국을 더 이상 생각하지 않게 되어졌을 때 교회는 세상에서 그 힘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교회가 다시금 천국을 향할 수만 있다면, 성도들이 그 천국을 사모한다면 세상을 더불어 얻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나 성도가 그 마음을 도리어 세상을 향한다면 천국도 잃고 세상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역사의 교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은 우리가 자격이 없는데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선물입니다. 천국은 우리의 본향입니다. 세상은 꿈이고 천국은 아침이라는 거죠. 꿈은 반드시 깨게 마련입니다. 그러면 찬란한 햇살이 비추어오는 그 아침을 반드시 우리는 맞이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천국에 합당한 신앙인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날마다 그 천국을 사모하며 살아야 합니다. 때가 이르면 주님은 다시 오실 것이고 이 세상은 끝을 맺게 됩니다. 그때에 천국을 사모하며 성실하고 충성된 위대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새하늘과 새 땅을 가득 채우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놀랍고 황홀한 영광의 소리가 울려 퍼지게 되어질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때 우리는 어디에 있어야 하겠습니까? 그 가운데 서서 함께 찬양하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 사람도 예외가 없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회는 나오지만 여전히 세상과 예수 앞에 갈팡질팡하는 분들이 혹여나 계십니까? 어떤 세상에 속아서 그 아까운 에너지, 그 아까운 시간들 보내지 마시고 정말 저 천국을 사모하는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져서 놀라운 하나님의 그 영광을 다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천국을 제대로 알고 열렬히 사모하기를 소망합니다. 그 마음 안이, 그 마음이 우리 마음 안에 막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그 지혜 달라고, 그 믿음 달라고, 그 열망 달라고 이 시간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천국을 준비하시고 저주받고 험한 세상에서 그 천국을 사모하며 사는 거룩한 백성 삼아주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날마다 천국을 사모하며 세상에 빠져 망하는 일 없게 해 주옵시고 세상에서 당하는 모든 불행으로 낭망치 않고 날마다 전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거할 아름다운 본향이 우리의 위로가 되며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살며 너무 힘들게 고통하는 성도들 많이 있습니다. 날마다 인생의 짐이 너무 무거워 웃을 힘도 없는 고통을 겪는 자녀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슬픔과 비참함과 병고를 가지고 씨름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지금은 잘되고 모든 것이 형통하지만 내일이 불안해 잠을 이루지 못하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 천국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사모하게 하여 주옵소서. 거기에서 우리가 힘을 얻게 하여 주옵시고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천국을 사모함으로 선한 일에도 열심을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